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네, 오늘 이제 우리 신약 성도의 그 소망은 주 예수의 날입니다. 이제 어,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는 그 신부를 찾아서 오셨다고 이렇게 요한복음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신부를 찾아오셨고, 그래서 이제 그 정혼한 사이, 그래서 그 남편은 이제 그 신부의 아버지를 만나서 결혼 지참금을 줘요. 결혼 지참금을 주면 이제 문서를 작성합니다. 그래서 이 문서는 이 법적인 문서고, 그리고 뭐 우리가 이제 뭐 약혼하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 결혼 지참금을 주면 이제 곧바로 결혼한 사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문서를 작성해서 이걸 행정청에다가 가져다 제출을 하면 음, 이 두 사람은 이제 법적인 부부가 돼요. 근데 부부가 된 다음에 곧바로 그 아내를 데리고 이제 집으로 가지 않습니다. 신랑, 신랑은 이 아내를 두고 결혼 지참금을 지불하고 그리고 어, 행정청에 등록을 하고 이제 부부가 되었지만 그 아내를 두고 뭘 하러 가냐 하면 혼인집을 예비하러 가요. 그래서 주로 혼인집을 예비하는 기간은 이제 일 년입니다. 일 년 정도를 가서 혼인집을 예비하고, 그러면 이제 어, 이 아내는 신랑된 남편을 이제 그, 아, 이렇게 자기의 믿음의 정절을 지키고 또 그 모든 것들을 이렇게 아름답게 가꾸면서 신랑된 남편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예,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아, 처소가 다 예비되면 너희를 데리러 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 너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이러시면서 말씀하시면서 예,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다 예비, 예비가 되면 너희를 데리러 오리라. 이게 이제 그 얘기예요. 예, 그래서 그 일 년간의, 약 일 년간의 그 기간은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기간이에요. 예, 인생의 가장 행복하고 아름다운 기간은 이제, 어, 남편은 이제 그 처소를 예비하고 신부는 이제 남, 남편을 이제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처소가 다 예비되면 이제 그 신랑이 데리러 와서 혼인잔치를 하는데 주로 일주일 정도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주님은 다시 오신다고 하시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고요. 가심을 본 그 모습 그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와 같이 두 번째 오시는 것도 이제 우리가 뵙게 될 것인데요. 이것은 우리 성도들이 간직한 가장 아름답고 가장 복된 소망입니다. 근데 오늘 이제 어떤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가지고 막 두려움을 주고 우리의 그 신앙에 맞지 않는 뭐, 예, 뭐 환란이 온다고 하고 막 뭐 천사에게 받았다고 하고 뭐 영으로 받았다고 하고 하면서 막 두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그런 것은요, 우리 기독교인들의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이 아니에요. 그 우리의 신앙이 아닌 것들을 계속해서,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이 외국에도 마찬가지고, 우리 뭐 안식일 교회 거기도 어, 주님이 다시 오신다고 해서 그런 두려움을 주다가 주님이 다시 오지 않는 바람에 그래서 그 안식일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런 것이 많아요. 네. 여러분, 아, 우리의 소망은 한 남편이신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가장 아름답고 그 영광스러운 소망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정절을 지키고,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를 이제 우리 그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에 그래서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그 띄워줬으니 한번 읽어볼까요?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잔치에 청함을 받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이렇게 말씀. 예. 어린 양의 혼잔치에 이제 그 뭐죠? 청함을 받는 자들. 그래서 주님이 이제 다시 오시면 혼인잔치가 열어지고 혼인잔치가 끝나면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예, 이제 영원한 처소에 이제 새 예루살렘 성에 우리가 함께 들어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의 증언이에요. 증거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 이제 고린도전서에 사도 바울은 그걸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이렇게 돼 있죠. 네. 모든 은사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은혜가 너희에게 계속해서 넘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네.
근데 실제로는 이 고린도 교회는요, 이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심각합니다. 예, 지난 주간에 제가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는 아주 뭐 세속적인 문제가 교회 안에 뭐 큰 파도와 같이 덮쳐왔고요. 그리고 교회는 분열돼서 이제 서로 다투고 싸우고 헐뜯고 비방하고 서로 아픔을 주는 일들이 교회에서 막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들려주고 있어요. 예, 모든 은혜에 부족함이 없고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있고 아무것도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주께서 너희를 세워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 이게 우리의 믿음이어야, 믿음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의 힘과 우리 자신의 노력과 우리 자신의 어떤 수고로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누가 우리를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고 지켜주시냐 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아, 그 전에 미국에서 이제 그 비행기 쇼가 이렇게 미국에서 열렸었는데, 예, 이제 줄을 잡고 있던 군인들이 줄을 잡고 있었는데 잘못하는 바람에 비행기가 줄을 잡고 있는데 떴어요. 그래가지고 네 사람인가가 이제 줄을 잡고 떠올랐는데, 이제 사람들이 막 이제 깜짝 놀랐죠. 예, 근데 어, 그 사람들을, 그, 그 군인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또 다른 비행기가 떴어요. 이제 구출하기 위해서 떠서 이제 구출 작전을 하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사람 떨어지고, 두 번째 사람 떨어지고, 세 번째 사람 떨어지고, 이제 네 번째 사람도 곧 떨어지겠거니 했어요. 근데 시간이 아무리 가도 네 번째 사람은 떨어지질 않아요. 예. 이제 구출이 다 될 때까지 네 번째 사람은 그냥 비행기에 잘 매달려 있어요. 그래서 아, 사람들이 굉장히 신기하게 여겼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예, 이 앞에 밑에 있던 세 사람은 자기의 힘으로 그걸 꼭 붙들고 있었는데 이 붙들고 있던 사람은 다 실패했어요. 이 사람은 줄로 자기의 발을 묶어버렸어. 할렐루야. 그러니까 비행기가 자기를 붙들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려고 하면 그게 아무리 간절히 붙들고 아무리 힘써 붙들어도 이게 힘이 다, 힘이 다, 힘에 다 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무엇을 하리까 예수님께 물어봐요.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물어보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 보내신 자를 믿는 일을 잘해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야, 뭐 열심히 해라. 뭐 너가 힘을 다해서 해라. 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믿어라.
할렐루야. 믿는 일을 잘해라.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분열되어 있고 뭐 세속, 세속에 뭐 파고에 이렇게 교회가 흔들리고 있고 정말 너무나 이 어려움 속에 있는 이 교회를 바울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 하면, 주께서 책망할 것이 없는 자들로 이 모든 사람들을 견고하게 하시리라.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이제 그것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참으로 경배하고 기뻐했던 것은, 기뻐하며 경배했던 것은 예, 그들의 심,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겨서 그곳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복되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하시고 승리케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꿈꾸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는 일을 잘해라. 할렐루야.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기만 해라. 믿기만. 아니, 그 외딸이 죽었, 죽었는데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을 신뢰하시고 잘 믿으시면 주님은 우리를 언제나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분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오늘 우리를 꼭 붙들어 주시고 일평생 변함없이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아, 그렇구나. 이 사도 바울은 믿는 마음으로 이 글을 쓰고 있고, 예, 믿는 마음으로 그 고린도 교회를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 믿음과 간절한 기도와 같이 고린도 교회는 이제 새롭게 함을 받고 변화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온전히 충만한 견고한 교회로 이제 변화가 되었, 변화가 되었다는 것을 고린도 후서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